좋은교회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교회 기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은교회를 찾아주신 여러분을 기쁘게 환영합니다. 예수님의 생명으로 보석같이 빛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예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무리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주님을 맞이한 것을 기념하는 종려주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당하신 사순절 기간에 기도회를 갖고 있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삶의 자세를 재정비하는 영적 훈련 기간에 새벽을 깨우는 신앙으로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 세 시에 속회대항 성경 퀴즈 대회가 있습니다. 지난 오 주 동안 주보에 게시된 예상 문제를 중심으로 출제됩니다. 점심 식사 후에 세 시까지 예배당으로 모이시기 바랍니다. 사월 이십칠일은 전도축제 주일입니다. 한 영혼에게 복음을 전하여 구원시키는 일에 온 힘을 쏟으시기 바랍니다.
여성교회에서는 단기 선교 기금 마련을 위한 garage sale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물품을 도네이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고난을 기억하는 성금요일 연합예배가 십팔 일 저녁 일곱 시에 상항제일장로교회에서 있고, 부활절 새벽 연합예배는 이십 일 주일 새벽 여섯 시에 상항 한국인 연합 감리교회에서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 부활절 새벽 연합예배는 믿음의 유산을 계승하여 발전시키기 위하여 우리 교회 청년들이 참석하여 헌금 특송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립니다.
다음 주일부터 오 주 동안 새가족반이 시작됩니다. 최근에 새로 나오셨거나 이수하지 않은 분들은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간은 주일 오후 세 시 십오 분, 장소는 청년부실입니다.
오늘의 인사는 여선교회입니다. 이번 주 금요기도회는 성금요일 연합예배로 모이기 때문에 우리 예배당에서 모이지 않습니다. 다음 주일 식사 도우미는 스데반 속입니다. 다음 주일 피켓 전도는 도르가 속입니다.
좋은교회 소식 마치겠습니다.